반갑습니다. 에스티팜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화요일 1시 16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명절 당일이죠. 다들 한가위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전달드리고자 시작을 해보고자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에스티팜이 에이즈에 대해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11월 달에 임상 2상을 결과를 공개한다라고 시계열을 밝혔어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에스티팜에 대해서 0404에 대한 임상 2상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에이즈 치료제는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0년까지는요. 약 500억 달러, 한마디로 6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 에이즈 치료제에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에스티팜에 대해서는요. 올해 자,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 5월에 임상 2상을 시작을 해서 올해 3월에 환자 모집을 확대한 결과 연구 시간을 단축했고 올해 11월 달 이후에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시계열로 따져봤을 때는 11월, 12월 임상에 대한 이상이 발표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지금 에이즈 치료제에 대해서는요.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빅타비로 매출액 118억 달러에 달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매출을 기록한 에이즈 치료제 길리어드 젠보야도 21억 달러를 매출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임상 데이터에 따라서 기대감을 엄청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길리어드 사이언스 빅타비는요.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올리고 핵산을 공급하고 있는, 공급에 대한 부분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즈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당연하게 에스티팜의 올리고핵산에 대한 경쟁력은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결론을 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지금 에스티팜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만약에 12만 원에 가지고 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15만 원 갈 건데요. 상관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은 에스티팜을 매도할 것이 아니라 당연하게 들고 계셔야 되고요. 더군다나 제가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에스티팜은 이제 목요일부터요, 반등세를 보여줄 겁니다. 왜? 목요일에는 FOMC 18일 날에는 금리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리 수혜주로 인해서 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상승세를 보여줄 것인데, 에스티팜도 마찬가지로 mRNA를 다루고 있지만 신규 파이프라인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에스티팜에 대해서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미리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미리 축하드린다고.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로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생물보안법으로 인해서 다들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더군다나 지금 mRNA에 대한 플랫폼 추가 계약이 나올 수 있고, 더군다나 이 G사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빅타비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24년도는 4.3조 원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길리어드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는 부분은 16년도, 17년도 길리어드 소보스부비어에 대해서 공급 이력이 존재하는데 여기 OPM이 40%를 달성을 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을 토대로 예상을 해보게 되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 118억 원의 달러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118억 원, 118억 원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보죠. 자, 환율로 들어가서 118억 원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118억, 118억, 118억 원. 그러면은 15조입니다, 여러분들. 15조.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15조의 올리고핵산에 대해서 제공을 하게 되면요, 당연하게 원가에 대한 부분이 있겠지만 당연하게 15조에 10%만 잡아도요 1.5조가 나오고요. 여기에 OPM이 40%라는 것을 가정을 해봤을 때는 당연하게 얼마죠? 1.5조 원에 40%. 그러면은 4천억에 2천, 6천억에 대한 매출을, 영업이익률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료도 제공을 하고 있고 임상 파이프라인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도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은 마음 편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음 편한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군다나 올리고 이 공장이 완공이 되면 현재 매출 대비해서 2배가 늘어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기대감을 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1차 목표가로는 15만원을 잡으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고, 그 이상으로는 당연하게 20만원 이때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왼쪽 편에 이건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정보에 대해서 받아가시면 되는데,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링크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링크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두 번째 링크에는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승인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